GTD 204기 여자기가 6월 9일부터 12일까지 빅베어 파인크러스트에서 열립니다. 3박 4일간 열리는 은혜로운 시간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서둘러 등록하시고 참석하셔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2024년 여름 성경학교 VBS가 6월 18일부터 22일까지 비전센터 본당과 정원에서 열립니다. 스쿠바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하나님과 더욱더 깊은 관계를 갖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등록은 교회 홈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서둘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 두 번째 성도 양육과정이 6월 12일에 일제히 개강합니다. 한기홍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지도자 자질론을 비롯한 필수 과목 5개, 선택 과목 4개 등 모두 9개의 강의가 대면으로 열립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많이 등록하시고 참석하셔서 교회의 일꾼으로 세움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제21기 선교학교가 6월 17일부터 매주 월요일 오후 7시 비전센터 116호에서 열립니다. 선교의 다양한 주제와 7명의 강사진이 강의하게 될 선교학교는 필수 성도 양육과정이며 등록은 비전센터 로비 선교부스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올여름 7월에 시작되는 은혜동산 16기 팀멤버를 모집합니다. 참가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과 은혜동산 사역에 관하여 궁금하신 분들, 기도 후원자분들 모두 꼭 참석해 주시기 바라며 아울러 성수기 항공권 구입 관계로 서둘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은혜 커뮤니티 건강축제가 6월 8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비전센터 로비에서 열립니다. 각종 혈액검사와 다양한 건강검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약 성경 전체 통독이 6월 8일 토요일 오전 7시부터 오후 7시까지 비전센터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이번 성경 통독에 성도 여러분들도 많이 등록하셔서 말씀의 은혜 나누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문화사역국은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을 위해 24년간 달려왔습니다. 문화사역국의 뮤지컬을 통해 수많은 비신자가 예수님을 영접했으며 영화 감상회는 가족문화 부흥과 전도의 열매가 풍성했습니다. 또한 다세대가 함께 연합하여 찬양과 춤, 그리고 뮤지컬로 예배드리는 더 블레싱은 미주교계에서도 소문난 다세대 문화사역팀이 되었습니다.
문화사역국에서는 모든 분야에 함께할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응모해주세요. 예배 후 비전센터 로비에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부터 2024 목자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이번 목자 수련회는 기념비적인 사역을 이루는 목자가 되자는 주제로 비전센터 본당과 정원에서 열립니다. 목자님들은 모두 참석하셔서 은혜 받으시고 귀한 비전 나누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월요일 새벽 기도는 6시에 시작하며 한기홍 목사님께서 인도하십니다. 교우 소식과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은혜 소식이었습니다.